어김없이 바쁘게 시작됩니다.
많이 작업했네? 예, 각 통마다 이렇게 있어요. 매일 한 동씩 이렇게 작업을 해요.
이 나물이 무슨 나물인가요?
머위나물이라고. 근데 예,
머위.
푸릇한 머위를 보니 봄이 사뿐 다가온 것 같네요. 근데 곰취랑 상당히 비슷해 보이죠?
이 곰취하고 이제 다른 점이 있다면은 곰취는 나뭇잎처럼 이렇게 생겼죠, 이가 이 끝이. 하지만 이거는 유형상 이거 끝이 없어요.
끝에 뾰족한 거 아니에요?
예, 뾰족한 부분이 없어요.
이거 뾰족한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그게 차이예요?
네, 그렇죠.
다르긴 다른데 말주변이 없다 하시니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. 이 표면이 매끄러운 머위와 달리 곰취는 꼭 깻잎처럼 올록볼록하고요. 머위는 밝고 옅은 색을 띈다면 곰취는 짙고 반질반질하답니다.
음. 같이 놓고 보니까 좀 차이가 느껴지네요.
그때 뭔가 포착한 모양.
다 죽었구나, 없어졌구나.
벌레가 있어요?
예, 진딧물이라는 건데, 예, 다 죽었어요.
괜찮은 거예요?
이런 병충해 방지하기 위해서 목초액 같은 거라든가 고삼 추출액 같은 거 그런 걸로 줘서 친환경, 얼마 전에 친환경 인증 받았어요.
얼마나 자연 친화적인지 잡초도 머위와 이웃하며 살고 있네요. 이쯤에서 가족 소개도 좀 받아야 할 것 같은데요.
야, 거기 저 쿨러 있지, 쿨러. 쭉 가다 보면 위에 쿨러 6개 빠져나갔어. 그리고 칠동도 빠져나간 거 있고.
아드님,
네. 아니, 따로 소개는 안 해주시나요?
아들은 얼굴 한번 마주할 새 없이 설비 손보러 직행.
같이 가서 안 봐주셔도 돼요?
예, 알았어. 이런 거 말로 해도 이제 자기가 알아서 다 해요.
그래요?
네.